<coughs> 자, 삼십 번이에요. 뭐 혹시 영상을 내 거 계속 본 분들은 알겠지만 정답을 맞추는 거는 나는 별로 관심이 없어. 그냥 단어 그리고 sentence structure 제대로 확인하는 거. 그러다 보면 아이, 자, 정답은 자연스럽게 나오겠지 뭐. 뭐 걱정을 왜 해. 기본기에 충실하면 정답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무슨 꼼수 쓰고 막 뭐 비법이 어쩌고 뭐. 아, 난 그딴 거 관심 없어. 그딴 거 관심 없어요. 자, 볼게. 틀린 거 고르래. 어, 어휘추론 틀린 거. 반대말 집어넣어서 이제 반대말이 어울리면 그게 답인 거지. Advertisers, 광고하는 사람들. 그냥 ad, ad, 이게 이제 에이디는 advertisement예요. 우리 고일이니까 혹시 몰라서 해주는 거야. 에이디디는 뭐야? 더하기야, 더하기. 씨. 더하기라고, 더하기. Addition. 그래서 그 연결어 중에 in addition 있잖아. In addition 덧붙여서. In addition 덧붙이는 건 뭐야? 어, moreover. 게다가 더욱이. Moreover, furthermore. 갑자기 떠올라서 그래. 직업병이야, 직업병. Also를 써도 되고, 당연히 also를 써도 되고, also 또한. 됐죠? 그냥 떠올라. 나도 모르게 떠올라. 아, 이거 additive도 있어. Add, additive 이렇게 쓰는데 이게 뭐냐면은 덧붙이는 거잖아. 음식을 만들 때 뭘 덧붙여. 이거 명사로 쓰거든? 이게 첨가물이야. 음식 첨가물. 식, 식품 첨가물 뭐 그렇게 부르던데. 식품 첨가물. 뭐 방부제 같은 것도 있고 맛을 더해주려고 집어넣는 것도 있고. 아니, 그게 나는 물건 살 때 물건 살 때 뒷면 보면 이제 영어로 뭐 써 있잖아. 그때 이게 써 있어. Additive 어쩌고저쩌고 써 있어. 아니, 수입 수입산 영어로 써 있지. 씨. 자, 됐고. 코스트코 가서 봐봐. 다 영어로 써 있어. 그럼 어, 그런 걸 왜 읽어요? 직업병이다 어쩔래. 씨. 자, 들어가자. Advertisers 광고하는 광고하는 사람들 often displayed 보여줘 showed considerable facility. 오, 능력이야 이게. Facility가 여기서 능력으로 하는 게 딱 맞아. 어, ability. 그러면 해석 딱 맞아 떨어지잖아. 야, 이걸 보고 시설 말이 되냐? 광고하는 사람들은 시설을 보여줍니다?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 상황에 맞게 context에 맞게 단어를 바꿔줘야지. 그게 flexibility, 그게 뇌가 flexible한 거잖아. Considerable 상당히 많은, 꽤 많은, a lot of 어, 바꾸면 a lot of 바꿀 수 있어.
꽤 많은, 상당히 많은. 디스플레이는 아 보여주다잖아. 삼성 디스플레이 화면 보여주는 거. 이거 외우시고요. Facility가 능력의 뜻도 있다는 건 뭐 굳이 외우는 게 아니라 독해하면서 그냥 익히는 거야. 어? 이게 능력으로 쓰는 경우도 있네? 희한하네 하고 그냥 넘어가. 나중에 떠올라 이게. 자, 뭐 능력 보여준다. In uh, adapting their claims to the market status of the goods they promoted. 음. Adapt가 적응시키다, 조절하다. Adjust. 어이씨, 색깔 왜 이래. Adjust. 조절하다, 컨트롤한다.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이제 어, adapt가 이제 adapt to the to the environment, to the 이렇게 외워야 돼요. 처음부터 environment 환경에 적응하다, 적응하다. 자, 비교할 거는 뭐냐면 어, early adopter, adopt, adoption. 음, 이거는 choose 선택하다, 채택하다. OPT 이렇게 외우면 돼. 이 뒤에가 이제 얘는 오피티잖아. OPT. 오피티가 옵션에서 나온 말이야. 옵션. 옵션은 선택하는 거 고르는 거잖아. 그래서 adopt 선택하다. adapt to to랑 같이 외워야 돼. 얘는 반드시 뭐뭐에 적응하다. 그래서 이거는 adapt 여기서는 이제 조절하다로 썼기 때문에 전 to가 없어요. 조절한다 그들의 주장을. 근데 to를 써. 그래서 뭐에 맞춰서 to the market status 마켓의 마켓에서의 상태, 지위, 포지션, 상태. 상태도 되고 지위도 되고 포지션도 나쁘지 않아. Position of the goods. 근데 그들이 promote하는 promote가 마켓 마켓이랑 똑같아. 홍보하다야. 됐죠? 프로모션 홍보하는 거. 단어 다 외워야지. 이건 더 기본이지 뭐. 그러니까 그래 주제는 뭐냐면 광고할 때 그냥 광고하는 게 아니라 상황에 맞게 바꿔서 광고를 한다고요. 조절한다고요. 조절한다. 어. 아니 고일은 고, 고일 고이 다 그냥 닥치고 단어 외우는 거야. Claim 주장 주장. 응. 저 to는 adjust, 그 adapt 때문에 나온 거야. Adjust their claims to the market status. 이랬지? 주장을 조절한다. 뭐에 맞춰서? 그들의 그 마켓에서의 포지션에 맞춰서. 자, Fleischmann 이름이 뭐라고 읽어야 돼 이거? Fleischmann's yeast. Yeast가 저거 빵 만들 때 집어넣는 거 뭐지? 효, 효모, 효소. 빵 만들 때 넣는 건 효소, 효소. Yeast. 한국말로 이스트라고 해 이거. 아 그냥 이스트로 외워. 빵 만들 때 쓰는 거 있어. 가루 같은 거.
For instance, was used as an ingredient, 재료, 단어 외우시고요. 재료, 음식 재료 for cooking 어, homemade bread, 집에서 만드는 빵에서 이제 이스트를 집어넣으면 빵이 부풀어. 기술가정 시간에 다 배우는 거야. 자, yet, however, 뭐 이거 기본이지. Yet을 앞에다 쓰면은 however, yet을 이제 중간이나 뒤에다 쓰면은 I haven't yet finished my homework 또는 I haven't finished my homework yet 이렇게 해가지고 아직 아니다 그럴 때 쓰지만 not이랑 같이 쓰면 아니 아직은 아니다지만 이렇게 앞대가리에 쓰면은 however, yet, still, still도 외워야 돼. 하지만 어 선생님 still은 아직도 아 나 진짜 앞에다 쓸 때는 하지만이라고. I still love you 그럴 때는 난 여전히 널 사랑한다 그 뜻이지만 다의어 조심해. 다의어 뜻이 많아. Yet more and more people uh, in the early twentieth century were buying their bread from stores. 하지만 왜 나왔지? Or bakeries. 아, 홈메이드의 반대 개념이라고. 이런 거 연습을 미리 해둬야 돼. Yet이 나왔잖아, however가. 왜 나왔냐고. 이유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위에서는 홈메이드였어. 집에서 만들었다고. 근데 아래는 어때? From stores or bakeries. 즉 집이 아니라 가게나 빵집에서 이제 빵을 만들어. 즉 만드는 장소가 바뀌었다는 거야. 이런 거를 파악을 해야지 그게 독해지. So 그래서 consumer demand 수요, 수요. 공급과 수요의 수요라고 이씨. 수요의 반대말이 뭐야? 반대말은 공급이지. Supply 공급. 반대말 반대말 표시인 거 알지? 양쪽 화살표. 그래서 so consumer demand for yeast가 왜 증가해? 감소하지? 야, 이거 눈치 못 챘으면 틀렸겠구나 애들. 앞에서 집에서 만들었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coughs> 집에서 빵을 만드니까 가정주부들이 많이 샀다고. 근데 뒤에서는 어때? 가게나 베이커리에서 만들잖아. 그러면은 가정주부들이 이제 많이 안 사지 않을까? Decrease 같은데 이거. Decreased. 일단 나는 답이 이 번 같고 마음속에 답을 설정해 둘 거고 체크까지 미리 일단 해둘게. <laughs> 아니면 지우면 되지 뭐. 어, 이거 decrease로 바꿔야 될 것 같아. 아닌가? 아, 뒤 읽어보면 되지 뭐. The producer of blah blah yeast hired the J. Walter Thompson을 고용했어. J. Walter Thompson Advertising Agency를 여기까지네. 근데 뭐 하라고? Hire 뒤에 사람 나오고 그 뒤에 to부정사 나와. 그러면은 고용했어요. 사람을 to부정사 하라고. To come up with. 야, 만들어내. Come up with 아이씨 외워. 만들어내다야. 뭐 create랑 비슷한데. 그지? Create로 써도 되겠다. Make.
Create. Think of를 써도 돼. 뭐뭐를 생각해내다. Think of. Create를 써도 뭐 상관없을 것 같아. 야, 만들어봐. 만들어내. 다른 마케팅 전략을 만들어내. 뭐 하기 위해서? 판매량을 증가시키, 증가시킬 전략. Strategy에도 원래 to부정사 붙였으니까 뭐뭐 할 전략. Boost는 아이 쉽잖아. Increase. 됐죠? 판매량을 증가시킬 전략을 만들어라. 아니, 이거 보고 어 됐네. 증거 나왔네. 판매량을 증가시킬 전략을 만들어라. 뭐 아니 그러면은 판매량이 떨어졌으니까 증가시키라고 했겠지. 그러니까 사람을 고용하지. 여기 봐도 알 수 있어. 아니, 생각해봐. Boost의 반대말은 reduce를 집어넣자고 삼 번에다가 반대말을? 아, 말이 안 되잖아. 사람을 고용했는데 고용해서 야, 판매량 떨어뜨려. 이건 말이 안 되니까 boost는 무조건 맞는 거지. 그럼 boost가 맞으니까 판매량을 왜 증가시켜? 앞에서 판매량이 떨어졌으니까 증가시키겠지. 이런 논리에 의해서 이 번이 틀렸다고. 이 말이 지금 이해가 돼, 안 돼? 이 정도 논리력은 있어야지. 아, 이 정도 논리력 없으면 그럼 뭐 국어 시험은 어떻게 풀어? 그잖아. 말이 안 되지. 음, 잘 됐죠? 자, 그다음 no longer 더 이상 아니다. The soul of bread. 더 이상은 빵의 영혼이 아니다. 뭐가? 그 이스트. 이해됐어? 그래서 The Thompson Agency는 first turned yeast into 바꿔버렸다. Turn A into B. A를 B로 바꾼다. 변신시킨다, 바꾼다. 뭘로? An important source of vitamins. 아, 이스트에 비타민이 많이 들었어? 어, 그런가 보네. With significant health benefits. 근데 뭘 가지고 있다? 이, 이점, 장점, 이득을 가지고 있다. Benefit. Advantages로 뭐 바꿔? 아, 근데 뭐 그냥 쓰잖아. 장점이라고 해도 되고. 됐죠? 자, shortly thereafter. 그리고 나서 잠시 후에 좀 있다가 the advertising agency는 transformed yeast into 또 뭘로 바꿔? 그러니까 turn A into B, transform A into B 다 똑같아요. 바꾸다야. 변신, 바꾸다. A natural laxative. 이거 응가 잘 나오게 도와주는 <laughs> 그거 있어. 이름이 완하제가 뭐냐, 씨. Laxative. 그래서 <coughs> 마트 같은 데 가보면은 이거 써 있거든. 이게 입으로 먹는 게 있고 그다음에 이게 음, 똥꼬에다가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어, 잘못 사면 큰일 난다. 잘 보고 살아. <laughs> 됐고요. 그러니까 이거 뭐야? 변비약이야. 쉽게 말해서 변비약을 laxative라고 해. 음. 자, 됐고 오 번에 repositioning. 아, 애들 잘 몰랐을 텐데 yeast yeast를 포지션을 다시 설정하는 것. 판매 포지션이 바뀌었잖아. 처음엔 뭐였어? 빵의 재료였고 두 번째는 어, 두 번째는 뭐였지?
어, 이게 두 번째구나. 두, 두 개로 끝났구나. 어, 그래서 비타민 보충제로 이제 포지션을 바꾼 거야. 이거를 겸, 비즈니스 용어야 이게. Reposition. Repositioning이 중요하다. 이거 꼭 기억해. 그러니까 판매 대상을 바꾼다는 뜻이야. Repositioning이라고 해요. 그래서 선생님도 이제 뭐 유학생들을 대상으로 수업을 하다가 유학생들이 많이 줄어드니까 다시 한국 애들 대상으로 바꾸고 그게 바로 repositioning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그래서 또 초등학생으로 트렌드가 바뀌니까 초등학생 수업을 할 때도 있어 있다가 다시 뭐 유학생도 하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지. Repositioning east helped increase sales. 판매 증가에 도움이 됐다. 단어는 뭐 음, 적응, adapt, adjust 써, 써, 써줬지. 내가 adjust 어, 적응하다 써줬고. 아, 물론 적응은 get used to가 제일 많기는 해. 적응은 get used to를 제일 많이 써. 그래서 이거를 get used to 이렇게 써도 돼. Get used to the new environment. Get used to your new school. Get used to the new school. 위에다 쓸게. 새로운 학교에 적응하다. 적응하다는 get used to를 제일 많이 쓰고요. 근데 adjust, adapt to도 많이 써요. 그래서 adaptation, 생물학에 나오는 그 환경 적응이 adaptive behavior. 어, 그러면은 환경에 적응하려는 행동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생물학에서 너무 많이 나와. 됐죠? 홈메이드 뭐 이런 거 됐고. Homemade food. 됐지? 어, 단어 없네. 어, 됐어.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영어라는 건 단어야. 내가 항상 강조하는 게 일 번이 무조건 vocab. 근데 vocab을 단어장 단어책 보면서 하는 게 아니라 이거 structure, sentence structure 이 두 개를 가지고서 뭘 한다? Reading을 실전을 한다. Reading을 하면서 그 안에서 vocab을 끄집어내고 sentence structure를 확인한다. Reading을 하면서 된다고. 이걸 뭐 아니 그럼 vocab은 응? 뭐 영단어 책 사서 그 따로 하고 structure는 천일문 사서 따로 하고. 아니 그걸 왜 난 분리 난 이해가 안 돼. 왜 분리시켜? 그냥 reading을 해. Reading을 하면은 그 안에 vocab도 있고 그 안에 sentence structure도 다 들어가 있어. 그러면서 주제 파악도 하고 문제풀이 훈련까지 동시에 다 되잖아. 왜? 멀티태스킹이 그렇게 힘들어? 아이씨, 아, 그 정도 멀티태스킹을 할 줄 알아야지. 하나 이게 분리시켜서 하는 거 그거 좋은 거 아니야. 아니 원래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닌데 왜 분리시켜? 어? 독해라는 건 원래 원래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 Vocabulary와 sentence structure와 topic과 그리고 inference 추론 능력, 어? 그리고 뭐 글의 연결고리 이런 거 확인하는 능력. 이게 분리되어 있지가 않아요 원래. 다 붙어 있어. 근데 그걸 그걸 왜 분리시켜서 공부를 해? 아, 분리시키니까 편하거든. 얘들아, 편하게 공부하는 게 좋은 방법이 아니야. 응? 원래 있는 자연 상태 그대로 하는 게 좋은 거지. 그거 왜 다 분리시키고 있어?
분리시키지 마. 알았지? 다 동시에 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